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의 주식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그와 함께 세계 경제 대공황이 시작되었습니다. 계속되는 대공황으로 인해서 사람들 마음속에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힘겨운 시간을 보내지만 앞으로는 더 힘든 상황이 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 희망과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사일 프랭클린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이 취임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유일한 것은 두려움 그 자체이다. 무슨 말입니까? 상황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두려움, 바로 그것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유일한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오늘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 속에 있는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것입니까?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인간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새로운 사역에 대한 두려움, 사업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 질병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장차 천국에 들어가지는 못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영적인 두려움. 요즘은 예측되어지는 미래 때문에도 두려워합니다. 전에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불확실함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다면 요즘 일어나는 일들을 보게 되면 전문가들이 미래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예를 들면은 지금 코로나십구보다 훨씬 강한 바이러스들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힌남노 태풍, 그거는 서곡에 불과한 것이요 앞으로 더 강한 태풍이 계속 몰아치게 될 것이다. 전문가들의 예측이죠.
전문가들의 예측이 틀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은 이전에 전문가들이 예측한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예측이 틀렸다고만은 할 수가 없을 것인데, 그들 예측하는 말을 들어보게 되면 우리 속에서 일말의 두려움이 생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이 어떤 것인지, 어떤 연유로 인해서 우리 속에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었던지 본문 칠 절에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럼 누가 준 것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도록 세상 속에서 실패하는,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는 삶이 되도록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들 중에 하나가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당시 디모데는 연소한 목회자였습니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 경험도 일천하였고 자주 발생하는 위장병 때문에 육신의 질병으로 인한 고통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디모데 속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큰 복음의 사역, 한 교회를 담당해서 목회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상황과 달라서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환난과 역경을 당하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 가운데서 성도들을 강한 사람으로 세워야 할 것이고, 또한 자신이 친히 그런 믿음의 본을 보여야 되는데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을 알고 바울이 편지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지금 네 속에 있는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따라서 행하라.
두려움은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패배하게 하는 마음을 결단코 주시지 않으십니다. 두려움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두려움은 영적 전쟁에서 다른 사람들까지 패하게 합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는 나뿐만이 아니라 그 두려움이 전염되어 가지고 함께 있는 동역자들, 함께 믿음 생활하고 있는 성도들, 그들에까지 두려움이 옮겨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도 넘어지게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거나 불행하게 하는 마음을 결단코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두려움은 영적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영적 풍성한 삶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두려움이 있다면 그것이 어떤 일로 인해서 찾아왔든지 지금 여러분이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관해서 언급을 하면서 앞부분에 보게 되면 자신이 바로 그 주신 것을 따라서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그 모습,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따라서 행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본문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입니다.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이 차로 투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 차로 투옥되었을 때에는 가택연금의 수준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차 투옥되었을 때는 춥고 어둡고 악취가 나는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오래전에 로마를 갔을 때에 바울이 갇혔었다고 하는 감옥 터를 가보게 되었는데요. 그냥 지하로 깊이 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이런 곳에 사람을 가둘 수 있을까? 아무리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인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 사람을 가둘 수가 있겠나? 그런 환경 속에 바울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기에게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디모데와 당시 성도들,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았습니다. 비참한 상황 속에 놓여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기록한 것이 디모데후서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절망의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으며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능력이고 예수 믿는 우리 속에 이미 주어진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일곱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시 상황은 손과 발이 못 박혀서 더 이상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실 수 없었습니다. 나무에 달리심으로 저주받은 죽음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 십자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비난하고 조롱해도 멸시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어쩔 줄 몰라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지도 않으셨고 그 비참한 상황 속에서 엄청난 고통이죠. 예수님의 고통은 삼중 고통인 것입니다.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그 고통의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오고 오는 모든 시대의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으셨어요. 그리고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일곱 말씀들이 우리가 들을 때마다 지금도 은혜가 되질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믿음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도 능력이지만 믿음을 지키려고 하다가 빼앗겼지만 그 빼앗긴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빙점이라는 유명한 책을 쓴 미우라 아야코 여사는 갖가지 질병으로 고통하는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한 번은 아야코 여사가 누워있는 병실에 다른 환자들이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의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타내 보일 수 있을까? 기도하는 중에 결심했습니다. 나는 아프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항상 기쁨을 보여주어야 되겠다. 그때부터 아야코 여사는 조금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간호사가 찾아오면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옆에 있는 환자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있는 병에 대하여 감사했습니다. 지독한 아픔 속에서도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이 무엇이든지 명심하십시오. 내게 두려움을 주는 그 상황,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은 능력의 영이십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에 끌려다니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혹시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으려고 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도전하십시오. 도전하는 가운데 있다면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십시오. 세상을 이기는 두려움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사랑입니다. 당시 바울이 처한 형편을 좀 더 구체적으로 넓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바울이 세운 여러 교회가 이단에 의해서 오염이 되었습니다.
바울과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상당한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떠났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바꾸려 했지만 여전히 세상은 악의 손아귀에 붙들려 있습니다. 자신은 로마의 더럽고 구역질나는 지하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막힌 일입니다. 사명을 가지고 정말 세상을 복음으로 한번 뒤흔들어 놓겠다는 그 열정을 가지고 뛰었는데 이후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면은 들려오는 소식은 마음이 편치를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이 들려올 때는 교회의 문제가 왜 그렇게 많은지 답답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가르쳐 놓았던 교회가 거짓 선생들에 의해서 교리가 오염되는 일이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는 정말 안타까워서 아마 바울이 잠을 이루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은 그 비참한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 비참한 환경 속에 그리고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면은 자기 연민에 빠질 가능성이 너무 많죠. 그런데 바울은 자기 연민에 빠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는 제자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극심한 고난 중에서도 자기 일보다 다른 사람의 사정을 더 많이 생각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경우에 여러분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일곱 말씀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은 다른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 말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두 번째 말씀, 옆에 달린 한편 강도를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 번째 말씀, 십자가 곁에 나와 있는 어머니를 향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바라보시면서 부탁하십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예수님이 지금 고통스러운 십자가 형벌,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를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관심은 자기에 대한 것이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랑입니다. 이러한 사랑과 관련해서 사도 요한이 그의 서신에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 하나님이 주신 사랑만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그 사랑으로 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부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도우심, 성령은 사랑의 영이시거든요. 그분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자기 연민에서 벗어나 두려움을 이기는 삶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절제라는 단어에는 이런저런 정의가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가장 쉬운 정의는 정도를 벗어나지 않고 알맞은 정도로 살아가는 삶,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정도가 있는데 그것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도를 걷는 삶, 정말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서 알맞은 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면 바로 거기서 진정한 절제의 삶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관점으로 바라보십시오. 거기서 방탕과 온갖 죄악의 문제나 아니면 넘치는 어떤 문제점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바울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사랑으로 행한 비결이 무엇일까?
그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자기 연민, 두려움 거기에 빠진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따라서 행하는 삶을 살아낸 비결이 무엇인지 그 비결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것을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절제입니다. 만약 바울이 세상의 관점에서 자기의 형편을 바라보았다면 불평, 원망, 낙심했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자기 연민에 사로잡혀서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것이고 그 증상이 심해지면 틀림없이 믿음을 떠났을 것입니다. 바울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 사실 그 당시 그런 모습으로 떠나간 사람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절제하는 마음을 따라서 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받으라. 여러분, 이 말씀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약속된 복을 받으라. 그게 정상일 것 같은데 하나님의 능력을 언급하면서 고난을 받으라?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을 전할 때에 다가오는 고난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니 그 고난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장차 나타날 영광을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하는 것입니다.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느냐 하는 것이 믿음과 삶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기막힌 상황이라고 하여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해가 됩니다. 용서하게 됩니다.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 상황을, 그리고 그 상황에 놓여있는 어떤 사람들을 용납하게 됩니다. 소망 중에 기뻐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질병의 문제입니까? 혹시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는데 암일지 모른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두렵게 만든 상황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따라서 행하는 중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런 삶을 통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이런 믿음의 걸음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